다이애나가 결혼하고 나서 왕실 남자들이 전부 다이애나한테 홀딱 반해버렸다는 거 아시나요? 먼저 시동생 왕자님들 얘기부터 해볼게요. 다이애나는 어린 시절부터 앤드류 왕자, 에드워드 왕자와 함께 켄싱턴 궁전 정원에서 놀았대요. 특히 앤드류 왕자는 다이애나와 진짜 소꿉친구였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사실이 나와요. 앤드류 왕자는 1960년생이고 다이애나는 1961년생이라 나이 차이가 겨우 한 살이었거든요. 반면에 찰스는 1948년생이니까 다이애나보다 13살이나 위였고요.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다이애나는 찰스보다 앤드류 왕자의 신부감 후보로 더 적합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동갑내기 소꿉친구인데 완전 천생연분 아닌가요? 그런데 형 찰스가 다이애나를 선택해버리는 바람에 앤드류는 형수가 되어버린 소꿉친구를 보며 완전 아쉬워했을 거라고요. 실제로 나중에 다이애나가 앤드류의 소개팅까지 주선해줬어요. 다이애나가 친구 사라 퍼커슨을 로열 에스콧 행사에 초청해서 앤드류와 만나게 해준 거죠. 그래서 앤드류는 사라와 결혼했지만 만약 찰스가 다이애나를 선택하지 않았다면 앤드류와 다이애나가 결혼했을 수도 있었던 거예요. 진짜 운명의 장난이네요. 이제 시아버지 필립공 얘기를 해볼게요. 필립공은 왕실에서 몇 안 되는 다이애나의 편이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원래 그리스의 왕자였던 필립공은 어린 시절 그리스에서 쫓겨난 경험 때문에 특별한 깨달음을 얻었대요. 왕실이 스스로 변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더 이상 왕실을 지지하지 않을 거고 국민의 지지가 없는 왕실은 존재할 수 없다는 걸 알았던 거죠. 국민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던 다이애나를 보면서 저 며느리가 왕실의 미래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실제로 필립공은 다이애나를 적극 지지했고 찰스가 다이애나를 괴롭힐 때마다 다이애나 편을 들어줬대요. 그런데 사실 가슴 아픈 건 다이애나 입장에서 봤을 때예요. 다이애나를 지지한 왕실 사람들은 시아버지 필립공, 시이모 마거릿 공주, 시동생 앤드류 왕자, 시동생 에드워드 왕자였고 다이애나를 반대한 사람들은 시어머니 엘리자베스 2세, 시누이 앤 공주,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남편 찰스는 카밀라만 사랑했죠. 이게 얼마나 잔인한 상황인지 아시겠죠? 왕실 남자들 대부분이 다이애나를 좋아하고 지지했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그 한 사람, 남편만 다른 여자를 사랑한 거죠. 다이애나는 나중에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왕실에는 나를 사랑한 남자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정작 내 남편만 없었어요. 만약에 앤드루가 형 대신 다이애나와 결혼했다면 소꿉친구끼리 나이도 비슷하고 진짜 사랑하는 결혼을 했을 텐데 결국 다이애나의 비극은 잘못된 사람과 결혼한 게 아니라 올바른 사람들 중에서 가장 잘못된 한 명을 선택한 거였어요. 왕실 남자들이 모두 다이애나를 사랑했지만 그녀가 정말 필요로 했던 바로 그 사람만 다른 곳을 보고 있었던 거죠. 이거야말로 진짜 왕실판 막장 드라마 아닌가요?